안녕하십니까, 바이엘쌤 조환기입니다. 오늘은 101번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01번은 16분음표가 많이 나오는 왼손 오른손 16분음표를 가지고 손가락을 훈련하는 그런 연습곡입니다. 왼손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는 거죠. 이 빠르기에 이제 오른손이 이렇게 가죠. 이게 이제 왼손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약 빨리 간다면 이런 빠르기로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오른손이 혹은 나중에 이제 바뀌어지면 왼손이 어느 만큼 빠르게, 어느 만큼 균등하게 소리가 깨끗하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 연습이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죠. 이 연습을 많이 하면은 오른손 왼손이 빨리 움직이면서 정확한 음을 칠 수 있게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천천히 해보겠어요. 이런 셋, 넷, 이런 빠르기로 해보겠어요. 둘, 셋, 넷. 자, 여기서부터 이제 왼손이 넘겨받았죠. 오른손은 그냥 이렇게 두 마디를 계속 눌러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도 두 마디를 이렇게 계속 눌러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러면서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럼 왼손부터 해보겠어요. 그냥 눌러 있고, 네, 이러고 나면은 다시 이제 처음 곡이 돌아오는데 크기를 약간 여리게 피아노로 하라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연습이 충분히 되고 나면은 조금 더 빨리, 예를 들어 지금 이런 빠르기를 했죠. 이것을 하나 조금 더 빨리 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만약에 이런 빠르기를 하게 되면 네, 자, 이 더운 날씨에 집에서 입기가 굉장히 힘들고 답답하지만은 연습하시면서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